이 영상은 유월 십칠일 라이브 영상이 원본으로 유월 이십일 패치 전인 스켈레곤 스켈로스 마북 드랍률 확률 상승 패치 전 영상입니다. 현재 부스 가격은 이십일일 기준 이억 칠천에서 이억 초반대로 내려왔음을 알립니다. 이 점 감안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백이십 찍는 데에만 돈이 몇 억이 드는데 백이십 찍고 나서 부스 이십 들어오면 이억 칠천을 또 내래. 근데 심지어 그게 확률이래. 확정도 아니래. <laughs> 그리고 이게 매몰되는 거라서 나중에 팔 수도 없네. 어떻게 추천을 합니까? 어. <laughs> 아, 불독 Paralyze 쓰네. <laughs> 미치겠다. <laughs> 불독 형 패럴. 그렇지. 형은 단일 타깃이 센 사람인데 얘를 때려줘야지. 아, 스턴. 어, dispel 좋고. 그래, 이 쇼파나 데려가는 거 진짜 좋다니까. 레벨 높은 사람들끼리랑 하면은 지금쯤 육 단계긴 해. 근데 뭐 가끔씩은 이래도 되잖아. 백이십일 불독 진짜 안, 절대 안 껴준다고. 예, 지금 브라둥 오 인 고민 중이에요. 사 인은 보통 자리 주인도 자리 주인인데 진짜 가끔 가다 한 번씩 자리가 있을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제 생각엔 돈도 벌면서 경험치도 먹을 거면 뭐 삼 인도 좋지만 사 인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삼 인은 중옥을 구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결국에 삼 인을 할 경우에는 바닥에 있는 사람이 옥상에다가 지원금을 줘야 된다, 되다 보니까 돈을 벌면서 leveling을 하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 그러니까 내 생각엔 경험치도 적당히 먹을 수 있고 하면서 하는 사 인이 제일 좋을 듯. 그리고 이제 몬스터들마다 때리면 타격감이 좋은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듀파라든지 브라둥 그 협동 이런 애들, 와이번 애들, 이런 애들이 타격감이 되게 좋아. 근데 이제 망둥이 집, 얘네 타격감이 진짜 없어요. 망둥이 집은 진짜 타격감이 너무 없어. 때리는 맛이 진짜 일도 없고. 저는 무조건 깃바협에서 합니다. 저는 무조건 서치는 깃바협 일에서 해요. 왜냐면 깃바협 이에서 서치를 하면은 망둥이가 얼어요. 얼기도 하고 그쪽으로 어그로가 쏠리고 이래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 사냥할 때 제 채널에서 만약에 서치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다렸다가 이제 사람이 사라지는 거 보고 망둥이 집을 터트려요. 그렇게 안 하면 망둥이가 얼어버려가지고 공중에서 그냥 낑 하고 얼어버려요. 그러면 망둥이가 얼어버리면 그만큼 망둥이 집이 리젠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깃바협 일에서 서치를 하시고 이걸로 현재 위치 눌러서 밑으로 당기면 깃바협 이가 바로 뜨거든요, 밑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뭐 이제 지인분들한테 아나바다 해가지고 서로 이제 제공받고 제공해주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자리가 필요하다 저녁 타임 특히나 이럴 때는 그때는 고학을 써서 사는 편이에요. 망둥이가 결국 이 어그로가 위쪽으로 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기존에 사냥하시는 분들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불편해요. 젠을 방해하니까. 뭐 그게 정해진 건 아니잖아. 정해진 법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뭐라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이제 한 명씩이라도 깃발 일에서 하는 형태를 많이 보여주면 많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수고링 양파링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섯 판이 더 남았어요. 근데 지금은 안 할 겁니다. <laughs> 다음에 몰아서 한번 해야지. 아우, 열 판 연속하는 거는 어우, 제가 어제 깜빡하고 안 했거든요. 퀘스트만 깨고. 그래서 오, 오늘 해야 되는데 아, 내일 할래. 깃밥 자리 삽니다. 가격 뒷주세요. 아우, 지금 자리 전쟁인가 본데. 시프요. 어, 무자본 많이 힘들죠. 남들이 어떻게 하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내 페이스대로 쭉 달리시면 상관없거든요. 근데 쟤는 이사, 이 레벨에 이사냥터 가는데 나는 못 가네부터 시작해가지고 파티 사냥 못 끼워주네 막 이런 걸 이제 한두 번씩 경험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쌓이잖아요. 그러면 아, 현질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런 게 싫으면은 요즘에 좀 각광받는 직업들이 꽤 많잖아요. 뭐 당나라든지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많으니까 차라리 그런 거 하시는 게 맞지 싶어요. 아직 레벨이 낮다면, 높지 않다면은 언제든지 <laughs> 갈아탈 수는 있으니까. 이 무자본이신 분들한테 그 십 퍼센트 추천드릴 수가 없어요. 진짜 어떻게 보면 그게 오버 조금 못하면은 낭떠러지에 미는 느낌? 음, 아 진짜로. 제 친구들도 이번에 메랜 한 대여섯 명이 다 같이 시작했는데 십 퍼센트 한다는 애들이 두 명 정도 있었는데 제가 뜯어 말렸어요. 진짜 뜯어 말렸어, 뜯어 말렸어. 초반 영상들 육성기 보면은, 영상들 보면은 그 영상들에서 표창 던질 때조차도 뇌전을 써요. 그 뇌전조차도 돈을 써야 살 수 있잖아요. <laughs> 어. 아직도 부메랑 스텝은 <laughs> 즐겨찾기에서 안 빠졌어요. 아, 가격 봐. 가격이 이억 칠천 이래버리는데 제가 어떻게 무자본 유저분들한테 이 직업을 추천하겠어요. 아무리 섀도우가 백이십만 찍으면 부메랑 스텝 이제 이 타겟으로도 일 인분을 한다라고는 하지만 결국에 부스 이십을 뚫지 못하면 갈 곳은 한정돼 있어요. 근데 이억 칠천 모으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 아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세금도 많이 내고 물가도 오르고 별의별 게 다 오르는데 내 월급은 그대로야. 그런데 막 집 사는데 쉬워요? 내 월급도 같이 올라야 좀 따라갈 만한 시 나지. 부스 십으로 파밍을 하는 건 결국에 한계가 있어. 벌 수 있는 매수는 제한적이란 말이죠. 근데 부스 가격은 나날이 올라. 떨어질 생각을 안 해. 이러면 어떻게 추천을 해?
못해요. <laughs> 이런 건. 이런 경우는 추천을 할 수가 없어. 진짜. 요즘 제가 그래서 저레벨 단계, 그러니까 삼 차 이전 시프이신 분들은 정말 본인이 너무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고 사 차를 보고 부스 하나만을 보고 달리는 분들은 추천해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백이십 찍는 데에만 돈이 몇 억이 드는데 백이십 찍고 나서 부스 이십 들어오면 이억 칠천을 또 내래. 근데 심지어 그게 확률이래. 확정도 아니래. <laughs> 그리고 이게 매몰되는 거라서 나중에 팔 수도 없네. 어떻게 추천을 합니까? 어. 당나도 버서크 이십 요거만 뚫어도 인권이 있거든요. 물론 버서크 삼십은 비싸요. 이게 이억 사천인가? 아, 이억 삼천 정도 하네요. 이게 여기 이게 혼테일 매물이라서 혼테일에서만 나온 친구라 비싼데 버서크 이십만 사도 일 인분 합니다. 예. 부스 삼십도 올랐어요. 이게 부스 삼십은 이럴 일이 없, 없는데, 왜냐면 지금 파플라투스가 어느 시간대에 가도 자리가 꽉꽉꽉 들어차 있거든요. 그래서 파플 매물은 이럴 수가 없어요. 이게 말이 안 돼. 아니 이렇게 비싸질 수가 없다니까. 지금 제가 뚫을 때보다도 거의 이 점 오 배가 비싸진 거잖아요 지금. 아, 그래도 부메랑 삼십이야. 이십에 비하면, 이 친구들에 비하면 그래도 그나마 좀 양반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원래 이백에서 삼백이면 구매했던 것들이 갑자기 팔백에서 구백으로 올라버리는 거는 좀 어지럽긴 하죠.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그리고 부스가 그러니까 저번 주까지만 해도 이제 십이인 사냥 때문에 폭젠이라서 어, 부스 가격이 일시적으로 낮아졌었어요. 이억 이천까지도 잠깐이지만 내려왔는데 막히면서 갑자기 다시 올라갔어요. 막히면서 바로 탁 튀는 거 보면 공급이 얼마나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면은.